재건 씨 세컨 해도 되잖아.
잼 나오면 라이트 걸면 알겠습니다.
아, 연였어, 연였어, 연였어. 정현이 너 목소리가
아, 안돼. 왼손, 왼손, 왼손 붙여요. 다시 왼손 맞고치기, 맞고치기. 왼손 올려야 돼. 왼손, 왼손 계속 떨어진다. 왼손, 왼손 맞고치기. 가드, 가드. 너무 뒤로 뺐다. 엉덩이, 엉덩이 뒤로 빼면 안 돼요. 왼손 붙이고, 왼손 붙이고. 나이스. 아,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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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먼저 맞고 가야 돼. 맞고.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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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붙여요. 다시, 다시, 다시 왼손 붙이고 잽부터, 잽 천천히. 안 맞춰도 돼. 그냥 돼요. 그냥 왼손, 왼손, 왼손 붙여야 돼. 왼손. 오케이, 오케이. 배 한번, 배 스트레이트. 왼손 붙여야 돼요. 왼손. 잽, 잽, 잽부터 왼손. 왼손. 오케이, 오케이.
자, 스톱.
예.
괜찮아. 잘 들어. 가. 가.
왼손 왜 안 붙여요? 이거밖에 안 날라오는데 왜 이거 안 붙여? 맞고 치는 게 먼저라니까.
여기 넘어가야 돼. 여기 넘어가.
왜 라이트 훅 날라오는 거 받으면 바로 날라야지. 잽 세게 안 내도 돼요. 잽은 그냥 보는 거야. 보다가 타이밍 오면 세게 보고. 상대가 뭐 크게 계속 휘두른다. 맞고 치는 거예요. 그냥 걸면은 내가 먼저 맞으니까 막는 게 먼저.
헤딩 좀 내릴까? 헤딩 좀 내릴까? 좀 내려봐. 글러브. 옳지. 다시.
왼손 떨어져. 왼손, 왼손 붙여야 돼. 왼손, 왼손, 왼손. 하이 가드, 가드 올려야 돼요. 아, 맞고.
자, 스톱!
왼손.
스톱! 자, 1, 2, 3, 4, 5, 6, 7, 8.
박스.
엉덩이 뒤로 빼지 마요. 엉덩이 뒤로 빼면 안 돼. 밀린다고. 오히려 붙어. 안 맞고 싶으면 붙어요. 빼지 마. 빼지 마. 앞으로. 가드 올리고 앞으로. 가드 올려. 엉덩이 빼지 마. 왼손 올리고. 빼지 마. 엉덩이 뒤로 빼면 안 돼. 잽부터 잽부터 다시. 원투. 가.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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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자, 맞바. 왼손. 오케이. 나 왼손 돌아 돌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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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줘야 돼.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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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요. 왼손 high guard high guard. 뒤로 빠. 가드 올려 가드 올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다시 앞으로 앞으로 붙으면서 쳐야 돼. 왼손 올리고 앞으로 붙으면서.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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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라이트 온다. 라이트 온다. Nice nice. 다시 다시 다 돌고 돌고 스텝 스텝. 자, 왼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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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왼손 한번 신경 쓰고 잽부터 잽부터. 그렇지. 배 한번 배 한번 body 잽.
다시 가고 다시 가. 다시 코너로.
엉덩이 빼지 마요. 더 맞는단 말이야.
나 봐봐. 나 봐봐. 내 손가락 봐. 따라가. 운동자 따라가. 할 수 있어? 자, 봐봐. 나 봐봐. 눈 떠봐. 그만. 됐어. 다음.
안 돼. 나 지금 자신이 없어요.
안전이 먼저니까.
형 얼굴 너무 세게.
세 번씩, 세 번씩, 세 번씩.
야,